다음으로 다세포 생물의 숙명으로서의 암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세포 생물의 숙명이라니 의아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척추동물 이외의 생물에서도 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최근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반려동물에도 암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이 아실 겁니다. 그런데 척추동물 이외의 생물에도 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산호나 히드라에도 암이 생길 수가 있고요. 버섯이나 조류에도 암 유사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모든 다세포 생물에서 암이나 암 유사 현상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가설들이 제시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격세 이론입니다. 격세 유전은 복귀 돌연변이, 즉 원시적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설명하면 단세포 상황에서는 적합하지만 다세포 상황에서든 억제되든 고대 형질이 부적절한 재발현으로 인해 암이 발생한다는 설명입니다. 단세포 생물의 시기에서는 세포가 분열하고 세포가 재생되는 것 자체가 생존입니다. 하지만은 다세포 생물의 경우에는 각각의 영역에서 자기 역할을 하는 한 개의 단세포들이 자기 기능을 더 이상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 아포토시스로 죽는 것이 다세포 생물의 생존에 필요합니다. 따라서 다세포 상황에서는 개별적인 세포의 증식이나 재생은 다세포 생물의 전체적인 기능적인 상황에서 조절이 됩니다. 하지만은 특정한 상황에서 다세포 생물의 전체적인 세포 분열이나 조절 기전이 무너졌을 때 단세포 시기에 적합했던 무작정적인 세포 분열의 현상이 나타나서 암이 될 수 있다는 설명이 됩니다. 예를 들면 세포가 단세포 상황에서 다세포 상황으로 진행했을 때 세포가 개별적으로 살아가기 힘든 상황, 다세포가 전체적으로 위기나 위험 상황에 놓였을 때 다시 과거의 단세포 시기의 상황으로 돌아가면서 개별 세포가 계속 무한정 증식하는 것이 암 발생의 원인이다 라는 설명입니다. 즉, 암세포는 세포의 증식이 곧 생존이든 고대 시기의 유전자가 손상과 스트레스에 의해 발현되는 것이라는 가설인데요. 암세포는 단세포 생물처럼 행동한다. 그리고 여러 유형의 암 유전체에 단세포 생물에 존재하는 유전자들이 널리 나타나고, 암세포는 마치 산소가 존재하지 않는 듯 행동하고, 암세포들이 만들어내는 산은 지구상의 생명체가 처음 등장한 원생대 때의 대기를 연상시키는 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설입니다.
따라서 세포, 스트레스를 받은 세포는 안전 모드로서 암으로 역행해서 변화하게 된다는 가설이고요. 암이 현재의 과, 현재에서 과거 생명체로의 역행 과정이라면 무엇이 그런 과정을 촉발했는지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가설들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이런 격세 이론을 제시한 학자가 생물학자나 의사가 아니라 유명한 우주물리학자인 폴, 레이, 폴 데이비스라는 점입니다. 과거 미국이 추진하던 암 정복 프로젝트가 여러 가지 위기나 어려움에 접하, 어, 접함에 따라서 미국 정부에서는 생물학자나 의사 외에 다른 기초과학자들에게도 이런 암 치료나 암 발생에 대한 연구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참여했던 학자 중에 한 명이 우주물리학자였던 폴 데이비스고요. 폴 데이비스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에서 암 발생을 설명하는 격세 이론을 설-, 어, 제시하였습니다. 즉, 신체가 손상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퇴행이 시작되고 컴퓨터가 하드웨어 오작 등을 일으켜 안전 모드로 재부팅되는데 비유한 설명입니다. 암도 같은 패턴에 따라서 손상 후 단세포 안전 모드로 시작되고 암은 오랜, 아주 오랜 고대의 뿌리를 둔 방어 메커니즘 중에 하나로 봐야 된다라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의 설명입니다. 이 설명이, 어, 단지 그냥 이론적인 설명이 아니라 실제 유전자적인 백그라운드를 보면 암세포가 단세포 기원의 유전자는 과발현하면서 유기체 이익을 위해 협력을 촉진하는 다세포 경로는 과소표현한다는 유전자 연구에서도 이 연구 결, 어, 이 가설을 뒷받침한다는 논문들이 있습니다. 즉, 격세이론은 원시 상태로 되돌아가기인데 정상세포는 증식과 대사 같은 원시세포의 기능을 촉진하는 단세포 기원의 유전자는 분화, 조직 유지 및 세포 외 환경과의 통신을 촉진하는 다세포 기원의 유전자에서 저해되고 조절이 됩니다. 그런데 암세포에서는 이 정상적으로 기-, 어, 작용되던 기전이 역전이 돼서 더 원시적인 단세포 기원의 세포가 마구마구 분열하고 증식하는 단세포 기원의 유전자가 활동, 활성화되어서 암으로 진행한다는 설명입니다. 네, 다음으로 수명과 암의 관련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문장으로 설명하면 암은 오래 살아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 예로 반려견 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개와 인간의 암 위험 증가의 역사적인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면 진화적으로 결정된 한계를 넘는 수면 연장의 결과로 개와 인간에서 암 발생이 증가했다는 설명입니다. 현재 반려, 반려개 네 마리 중 한 마리가 일 세 동안 암 진단을 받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중년 이후에 반려동물 사망의 주요 원인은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개의 크기도 암 발생 위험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대형견은 소형견보다 수명이 짧고 특히 osteosarcoma, 골육종의 위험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 수명의 증가, 암 사망의 증가 과정을 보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나 서구에서도 천구백 년도 이전에 인간 수명은 삼십 대에서 사십 세 정도였습니다. 그보다 더 이전에 사망하는 경우도 흔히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천구백 년도 이후로 접어들면서 급격하게 인구의 사람들의 수명이 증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진화론적으로 알려져 있던 평균 수명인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이상을 살게 되는 사람이 급격하게 늘음에 따라서 암 진단, 암 발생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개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과거 개들은 수명이 지금보다 현저하게 짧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현대의 개, 특히 반려동물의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십오 년 살게 되는 경우가 흔히 되었습니다. 사람의 경우에는 과거의 수명이던 삼십 대 정도에서는 삼십 대 이전에는 암 발생 위험이 별로 없다가 삼십 대나 사십 대 이후에 급격하게 암 발생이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는데, 도-, 개의 경우에도 과거에 알려져 있던 평균 수명인 사 세나 오 세 미만인 시절에는 암 발생 위험이 거의 없다가 오 세나 십 세 이후에는 암 발생 위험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암은 진화적으로 결정된 한계를 넘는 수명 연장의 결과라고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노화와 암의 관계에 대해서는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mutation이 증가하고 protease 같은 단백분해 효소들의 imbalance가 생기고 미토콘드리아나 metabolic disorder가 생기고 노쇠에 의한 세포 기능의 노쇠가 진행되매, 진행되고 immune dysregulation, 디엔에이 damage, telomerase dysfunction이 생김에 따라서 노화도 진행되고 암 발생 위험도 증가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다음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